자, 칠 번 봅시다. 칠 번. <clears throat> 나누어 떨어진다고 얘기했었지. 앞에 거랑 계속 이제 반복 연습시키는 거야. 이게 인수로 간다는 얘기랑 똑같거든. 자, 일단 어떻게 한다? 검산식 써서 얘기해 봅시다. x 세제곱에 마이너스 이엑스 제곱 ax 플러스 b가 x제곱에 빼기 x 마이너스 육으로 나누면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가 없다는 얘기잖아. 요 에이비를 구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식 두 개가 필요할 건데 마침 요 식이 인수분해가 너무 잘 되지. x 빼기 삼에 x 플러스 이라고. 그러니까 첫 번째 x에 얼마 넣을 거야? 삼 넣어볼 거 아니야. 얘가 없어져야 되니까. 난 얘를 구하고 싶잖아. 자, x에 삼 넣게 되면 이십칠 빼기, 자, 삼 들어가면 십팔 더하기 삼에이 더하기 b는 제로가 될 거야. 이따 정리합시다. 두 번째 x에 어, 마이너스 이도 넣어봅시다. 얘 영 돼야 되니까요. 자, 마이너스 이 넣게 되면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마이너스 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가 또 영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요식 정리한 거 좀 써볼까? 정리한 거 써보면 삼에이 더하기 b가 이십칠에서 십팔 빼면 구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구로 넘어가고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를 남겨놓고 두 번째 식 마이너스 십육이 넘으면 플러스 십육이 되겠네. 그러면 두 개를 뺍시다. 오에이가 될 거고 마이너스 이십오. 그래서 a가 얼마? 마이너스 오. 그럼 b의 값은 아무데나 넣읍시다. 여기다 넣자. 넣게 되면 십 더하기 b가 십육이니까 b는 얼마? 육이 되는 거겠죠. 그래서 나누어 떨어진다는 얘기는 어떻게 한다? 검산식 썼을 때 어떻게 나머지가 제로가 되게끔 쓰거나 아니면 인수를 갖는다라는 표현도 같은 표현이란 거 꼭 알고 계시고, 다음 팔 번 같은 거는 변형판으로도 되게 자주 나오니까 연습을 해봐야 되는 거야. 자, 일단은 여기에는 일단은 x에다가 뭘 써야 돼? 일을 써놔야지 각각의 계수들의 총합을 구할 수 있잖아. 그래서 첫 번째 x에 일을 넣고 x에 일 넣게 되면은 일의 오 제곱이니까 일 그대로고, x에 일이 들어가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하면 어, 문자가 보이지 않고 계수와 상수들의 합만 쭉 나오게 해주는 효과가 있지. 다음 두 번째 x에 또 얼마를 넣어보는 거야? 마이너스 일을 넣어보는 거지. 마이너스 일을 넣게 되면 마이너스 일은 문자가 보이진 않는데 홀수 제곱하고 짝수 제곱하고 부호가 반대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교차하는 효과가 있겠지. 그래서 x에 마이너스 일을 넣게 되면 좌변에는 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에 다섯 제곱인 거니까 마이너스 일의 다섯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이라고 해야 될 거고, 자, 그 다음에 x에 마이너스 일을 넣게 되면 마이너스 일의 짝수 제곱에는 플러스, 홀수 제곱에는 마이너스를 써야 되겠지. 그래서 에이 제로는 플러스고 에이 원에는 마이너스, 그 다음에 에이 투에는 또 플러스. 그러니까 이렇게 쭉 가서 짝수 앞에는 플러스, 홀수 앞에는 마이너스 이렇게 쓰면 되겠지. 그 다음 두 식을 어떻게 할까? 이제 더할지 뺄지를 네가 결정을 해줘야 돼. 구하라는 게 홀수항들이잖아. 딱 위아래식 보게 되면 짝수항이 없어져야 되지 않겠니? 그러면 짝수항들의 부호가 같으니까 두 식을 당연히 빼야 되겠지. 빼게 되면 이잖아. 그 다음에 짝수항은 없어지고 홀수가 써져 있는 항들은 어 플러스 에이원 빼기 빼기 일이니까 두 배씩이 되겠지. 그래서 두 배에 에이일, 에이삼, 에이오, 에이칠, 에이구가 되겠지. 그래서 홀수 항들의 합은 얼마가 되는 거다? 일이 되겠지. 됐죠? 자, 그 다음에 구 번은 또 위에 있는 칠 번하고 비슷한 내용이야. 그러니까 검산식 쭉 나와 있잖아. 이게 x에 대한 항등식이래. 원래 검산식이 항등식이잖아. 자, 상수 미정계수 에이비 값을 구해야 되니까 여기 p가 있는 이 부분이 없어져야 되잖아, 항상. 그러니까 x에 얼마 넣어볼 거야? 일도 넣어보고 마이너스 일도 넣어보고 그 다음에 연립으로 에이비 구해주면 되는 거잖아. 그래서 x에 첫 번째 일을 넣어봅시다. x 일을 넣게 되면 일 더하기 a 마이너스 b 더하기 구는 일 들어가면 영이 되니까 마이너스 이 더하기 칠이 됐겠지. 그래서 일단 이따가 정리합시다. 두 번째 x는 마이너스 일을 넣게 되면 마이너스 일 더하기 a 플러스 b 플러스 구가 이 더하기 칠이 됐겠지. 그래서 첫 번째 식을 다시 쓰게 되면 a 마이너스 b는, 자, 정리를 좀 합시다. 여기가 오가 있고 마이너스 십 넘어가면 마이너스 오가 되겠다. a 마이너스 b가 마이너스 오가 될 것 같고, 두 번째 식도 정리 좀 합시다. a 플러스 b는 여기 구, 구가 없어지고 일이 되네. 그러면 연립을 하게 되면 뭐 어떻게 해도 다 편하게 되겠다. 요 두 개를 더 해볼까? 더 해보게 되면 이에이가 마이너스 사니까 a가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b는 얼마? 삼이 되면 되겠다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계속 비슷한 거 연습시키는 거야. 시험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는 아니야. 자, 십 번은 봅시다. 십 번 보게 되면 다음 식으로 또 나누어 떨어진다라고 얘기했었잖아. 그러니까 또 뭐 해주는 거야? 또 검산식인 거야. 그 연습시키는 거야. x세제곱에 오엑스제곱에 마이너스 에이엑스 플러스 b는, 어, 가로칠 필요가 없었네. 요거는 x제곱에 마이너스 삼 엑스 빼기 사로 나누어 떨어진대잖아. 그래서 x제곱에 빼기 삼 엑스 빼기 사로 나누면 나머지가 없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러고 나면 꼭 요 몫에 곱해지는 얘네들이 인수분해가 가능하잖아. x 빼기 사에 x 더하기 일이라고. 그럼 첫 번째 x에 얼마 넣어볼 거야? 마이너스 일 넣고, 두 번째 x에 얼마 넣어볼 거야? 사 넣어볼 거잖아. 그치? 자, 그럼 x에 마이너스 일부터 넣어봅시다. x에 마이너스 일 넣게 되면 일 플러스 오 플러스 a 플러스 b가 x에 마이너스 일 들어갔으니까 우변은 제로가 되는 거야. 그래서 이따가 정리하자고요. 두 번째 x에 사를 넣게 되면 계산이 조금 힘들겠다. 자, x에 사 들어갑니다. 그럼 마이너스 육십사. 그 다음에 십육 곱하기 오니까 팔십. 마이너스 사 에이 더하기 b가 제로가 되는 거야. 이제 각각의 식들을 정리를 좀 해보자. a 플러스 b가 마이너스 육이고, 그 다음에 여기 정리하게 되면 마이너스 사 에이 더하기 b는, 자, 팔십에서 육십사 빼면 마이너스, 아, 플러스 십육이잖아. 그지? 그러니까 넘어가면 마이너스 십육이 되겠네. 두 식을 빼자고요. 그러면 오 에이는 십이야. 그래서 a는 얼마? 이가 됐다. 그럼 b는 어, 여기 이가 들어가면 마이너스 팔 하면 되는 거겠지. 됐죠? 그래서 계속 지금 일 회는 그 다항식하고 검산식하고 나머지 정리의 기본적인 문제들 계속 연습시키는데 주안점을 뒀다 라고 보면 되는 거야. 자, 십일 번 또 봅시다. 십일 번을 설마 그냥 계산하는 인간 없겠죠? 이거 어떻게 적절한 수를 치환해 주는 게 니한테 편하겠지. 일단 눈에 딱 띄는 게 삼백이 있고 삼백의 제곱이 있으니까 삼백을 문자 x라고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 그러면 두 번째 요식을 한번 다시 써보자. 구만이라는 게 삼백의 제곱이니까 x제곱이지. 그럼 또 곱하기 x지. 빼기 일이네. x 세제곱 빼기 일이었던 거야. 분자가 x 세제곱 빼기 일이었던 거야. 그 다음에 분모가 구만 삼백일인데 구만 더하기 삼백 더하기 일이란 뜻이잖아. 구만이 x제곱이지. 삼백이 x라며 더하기 일인 거지. 자, 그러니까 분모 분자가 어때? 서로 포함관계가 있는 것 같지, 그지? 왜? 분자가 세제곱 빼기 세제곱으로 생각을 하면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일로 인수분해 할 수 있잖아. 인수분해 공식. 그렇다면 분모 분자가 이렇게 약분이 됩니다. 최종적인 답은 엑스 마이너스 일. x가 뭐였더라? 아까 삼백이었지? 삼백 빼기 일 해서 이백구십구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이제 십이 번. 이제 이 차 방정식의 기본적인 이론에 대한 내용인데, 이 차 방정식이 있는데 얘가 실근을 갖는 거야. 자, 문제, 요 문제뿐만 아니라 다르게 물을 수도 있는 거다. 이게 그냥 실근이 아니라 서로 다른 이란 말이 있을 수도 있다. 만약에 서로 다른 두 실근 이런 말이 나오면 판별식 D가 영보다 커야 되지. 근데 이 문제는 서로 다른 이란 말이 없잖아. 그러니까 중근이 되어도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등호가 들어가요. 그래서 판별식 D가 영 이상이 되셔야 되는 거야. 됐죠? 그러면 요거 판별식 한번 써봅시다. 그래서 B의 제곱, 여기가 B지, 여기가 A야, 여기가 C야. 됐죠? 자, 그럼 B의 제곱, 이 에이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 C가 이분의 일 에이 제곱 빼기 육인데 얘가 영 이상이 된다라는 거지. 그럼 얘를 이따가 전개를 해보게 되면 사 에이 제곱에 마이너스 십이 에이 더하기 구가 되죠. 그 다음에 여기가 결국은 마이너스 팔이 곱해서 들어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사 에이의 제곱이고 플러스 사십팔이 되겠죠. 그래서 이 차항이 없어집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십이 에이고 더하기 사십팔에서 구 더하면 오십팔 되나요? 오십팔?
이렇게 되면 그죠? 오십팔 되나요? 같거나 크대요. 그러면 마이너스 십이 에이가 마이너스 오십팔보다 같거나 크고 양변을 음수 어, 마이너스 십이로 나누면 부등호의 방향이 반대로 바뀝니다. 그래서 십이분의 오십팔이에요. 자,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다고 걱정할 필요 없어요. 왜? 문제가 원하는 건 자연수, 요 범위에 해당하는 자연수의 값이니까 얘가 뭐 약분을 해도 되는데 안 해봐도 대충 어, 육은 아니잖아. 이제 육이 되려면 십이분의 육십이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얘가 얼마쯤 된다라고 볼 수 있을까? 얘가 어, 오가 안 되잖아. 십이 곱하기 오가 뭐가 된 거? 육십이니까 얘가 오 점 얼마, 그지? 오가 안 되니까 사 점 얼마쯤 될 거란 말이야. 그러면 A가 사 점 얼마보다 작은 자연수니까 A는 어떻게? 일, 이, 삼, 사까지만 가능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지. 그쵸? 그래서 이렇게까지가 일단 십이 번이었습니다.